안녕하세요. 주식방송인 무명인입니다. 음, 오늘은 사월 십이일 일요일 방송이고요. 어, 지금 시간은 열 시 삼십 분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주식에 관한 모든 투자는 투자자 본인의 몫이며 책임을 지지 않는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빈말 아닙니다. <laughs> 자, 구독해 주신 분들 다 감사드리고요. 지금 들으시는 분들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도 같이 눌러주시면 아, 굉장히 감사드리겠습니다. 아, 제가 제 나름대로 종목도 연구하고 그리고 어떤 방향으로 가야 할지 고민도 해서 다시 찾아오는 시간이 조금 걸렸네요. 자, 오늘은 수젠텍에 관한 문의사항과 더불어 씨젠, EDGC, 파미셀 진행 사항에 대한 점검과, 자, 이러한 부분들은 사월 일일 전부터 이 모든 진행 과정에 대해서 제 나름대로 유추했었죠. 어, 그리고 또한 이슈 종목이 있는데요. 레몬, 에스맥, 아, 이 부분은 반등 구간 잡기 해서 제가 라인 공유를 해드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헬릭스미스, 다날, 다날 제가 훨씬 전에 말씀드렸었죠. 바닥일 때. 방송 내용이 있습니다. 스윙 종목으로 제가 추천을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에이치엘비 등등 스윙으로 좋은 종목들이 모습이 보이기 위해서, 보이기 때문에 제가 지금 영상을 준비 중이거든요. 아, 그런데 제가 제 나름대로 또 대응선도 찾아야 되고 마음은 급하고 <laughs> 좀 그렇네요. 자, 영상이 길면 안 되니 방송 주제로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먼저 문의해 주신 부분이 있었죠. 댓글에 수젠텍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네요. 자, 이 부분은 일단 들어가시고요. 음, 자, 수젠텍을 어, 제 나름대로 어, 최고가를 삼만 사천칠백 원에 잡아드렸다 하는 건 저번 영상 보시면 아실 거예요. 삼만 사천오백 원인가 칠백 원인가 이 부분들이 좀 있는데 선을 제가 좀 다시 찾는다고요. 시간이 조금 걸려요. 걸렸어요. 아, 제가 이만 팔천팔백 원이라든가 삼만 천 원 정도 선에서 익절을 하시는 게 맞지 않을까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고요.
아, 좀 기대감을 가지고 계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뭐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고요. 올라가면 당연하게 삼만 사천칠백 원을 넘게 되면, 아, 그때 되면 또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따로 드리겠다 이런 말씀을 드렸었고요. 이러한 모든 과정들은 제가 이미 그 전에 방송에서 다 이렇게 될, 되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다 이 공유해 드린 부분이죠. 이 부분을 조금씩 좀 옮길게요. 그리고 이 음봉과 양봉을 제가 이 만드는 건, 어, 당일 당일이 아니고 어떻다고 말씀드렸죠. 그냥 추세에 대해서 이런 과정들을, 아, 보이게 될 거다. 아, 보이게 될 것 같이 보인다 라고 그 말씀을 드렸었죠. 그런 다음에 이렇게 내려와 있는 지금 상황입니다. 그죠? 상황이고요. 음, 제가 선을, 아, 보니까 수젠텍 이 라인을 이만 오천사백 원, 이만 육천육백 원 라인을 갈 수도 있어요. 아, 내일도 갈 수는 있는데, 이게 만약에 이 부분을 좀 치울게요. 깔리실 것 같아서. 그리고 어, 요렇게 눌려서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방향도 있습니다. 그죠? 올라갈 수 있는 방향도 있고요. 그런데 선을 계속 좀 치울게요. 자, 요렇게 된 상황에서 요렇게 된 상황에서 요렇게 살짝 올라갔다가 살짝 올라갔다가 만약에 내려오잖아요. 그럼 굉장히 안 좋아요. 이걸 지켜줘야 되거든요. 요렇게 좀 지켜줘야 돼요. 그래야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 요렇게 갈 수가 있는 부분들이 살아있다는 얘기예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그런데 요게 만약에 <clears throat> 좀 자세하게 말씀드리려고 하니까 좀 화면이 좀 그렇네요. 좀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서 제가 뭐 영상 편집이라든가 이런 걸 전혀 못해요. <laughs> 그런 시간도 좀 부족하죠. 그런 시간에 좋은 종목 찾아서 여러분들한테 더 다가가는 게 저, 저에게는 좀 낫다고 생각됩니다. 또 영상 편집도 못하기 때문에 양해해 주세요. 다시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지금 이래 된 상황이잖아요. 그죠? 근데 제가 말씀드렸죠. 여기서 올라가서 요렇게 올라가 줘야지 좋은 모습인데, 이게 올라갔다가 만약에 아, 밀려버리면 안 좋다고요.
제가 이 손절선을 드렸었죠. 이만 천이백 원입니까? 이만 천이백 원에서 많이 밀려잖아요. 그러면 볼 것도 없어요. 볼 것도 없고요. 이렇게 될 거예요. 여기서 만약에 밀려 들어오잖아요. 밀려 들어오면 여기서 만약에 이걸 밀어버렸다. 이만 천이백 원을 밀어버렸다. 이렇게 하면 만 육천백 원 정도 선까지 내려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 반등 구간은 이쯤에서 떠, 어, 오게 돼요. 이게 얼마죠? 지금? 자, 이 라인을 한번 볼까요? 얼마인지. 만 오천삼백 원 정도 되겠네요. 네. 만 육천백 원에서 만 오천삼백 원 정도 사이에서 잡아야 돼요. 이 수젠텍을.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지금 시점이죠. 내일 올라가서 이 라인을 못 지켜주게 된다면 위험하다는 거예요. 내려오게 되면은. 그렇기 때문에 긴장을 많이 하셔야 되는, 되리라 생각되고요. 저는 종목을 그러니까 언제 말씀드렸죠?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이쯤에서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이쯤에서 반등 구간을 잡아서 여기 계신 분들도 여기서 대응을 하셔서 웬만하면 뭐 이만 팔천팔백 원이라든가 삼만 천 원 정도 선에서 익절을 하셔라, 이렇게 분명히 제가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방송 찾아보시면 다 있어요. 이런 부분들. 제 말씀 잘 이해하셨으리라 저는 생각을 할게요. 그러니까 이만 천이백 원이 굉장히 중요한 라인이다. 만약 반등을 안 주고 그냥 그대로 밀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이 부분도까지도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만 천이백 원을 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시고 보, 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제가 씨젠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아, 여기서 매도봉이 떴었죠. 아, 제가 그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씨젠은 제가 뭐 이때부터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어요. 방송에 다 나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제가 이쯤에서 라인을 잡아 드렸었고요. 음, 지금 제가 그때 말씀드린 게 십일만 원이라든가 십이만 원까지 갈 수 있는 여력이 있다, 있어 보인다. 저는 그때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이 생각은 지금도 변함이 아직 없습니다. 아직은 없고요. 근데 변수라는 게 또 있잖아요. 그때 제가 팔만 사천 원 정도 선에서 대응을 해보시는 게 맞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고요. 이 봉이 나오기 전에 이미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십삼만 오천 원을 제가 봤을 때는 최고 종가로 봤었고요.
어, 제가 이 팔만 원 선 라인은 오늘 제가 보여드리는 건데요. 이게 저의 손절, 손절 라인이에요. 그러니까 팔만 원을 넘게 되면 이게 여기서 많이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내려와서 팔만 원을 넘게 되면요, 여기까지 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육만 원이라든가 오만 육천 원까지, 육만 원이라든가 오만 육천 원까지 올 수 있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그래서 팔만 원 라인을 굉장히 씨젠을 가지고 계신 분이라면 소중하게 생각하시고요. 아, 하지만 십일만 원과 십이만 원을 한번 찍고, 어, 내려오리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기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뭐 십삼만 오천 원 뭐 넘지 않으리라 뭐 있겠습니까만은 십삼만 오천 원을 넘게 되면은, 만약에 넘게 되면은 그때 대해서는 제가 또 말씀을 드릴게요. 이 씨젠을 보는 관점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음, EDGC. 이디지씨도 마찬가지죠. 제가 뭐 그 십칠만 육천이라든가 십구만 삼천 원, 아, 아, 죄송합니다. 만 칠천육백 원, 만 구천삼백 원 정도 선에서 익절을 하시는 게 맞지 않을까. 여기 계신 분들이 많이 물려있다면 이쪽 라인에서 만 사천칠백 원에서 만 오천 라인에서 물을 타시고, 아니면 들어가실 부분이 생각을 가지고 계신다면 이쪽 라인에서 들어가시는 게 맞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근데 아, 만 구천삼백 원을 찍고 지금 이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죠? 이 상황이 되었고요. 어, 이디지씨는 또 제가 봤을 때는 아, 여기서 이렇게 반등 구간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요 구간을 못 지키고, 지키고 올라가면 좋아요. 올라가면은 뭐 한 이 정도 선까지도 또 볼 수 있는 부분들도 있겠죠. 그죠? 하지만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서 이 선을 못 지켜주고 내리잖아요. 그래서 만 삼천오백 원 라인을 깬다 싶으면 그 여기까지도 열려져 있습니다. 뭐 어떻게 뭐 반등을 주든 말든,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여기까지 어, 팔천이백 원하고 칠천사백 원까지 열려져 있어요. 이게 많이 밀려버리면, 그러니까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되고요. 아, 또 최악의 경우는 또 바로 밀어버릴 수도 있죠, 얘네들이. 아, 그런 부분들도 보셔야 돼요. 그리고 이만 천팔백 원을 저는 적정 라인이라고 보고 있고요. 이만 천팔백 원을 넘게 되면은 그때 돼서는 또 제 나름대로 생각을 또 말씀드릴게요. 음, 그리고 또 한 종목이 더 있었죠. 그때 계속 제가 말씀, 같이 말씀드린 부분.
어, 파미셀. 자, 파미셀은 좀 다르게 본다고 말씀드렸었죠, 그때. 그죠? 파미셀에 대해서는 어, 이 종목이 가진 특성에 대해서 한번 연구해 보셔라. 왜 저는 이렇게 보는지, 아, 이만 삼백 원을 넘어서 이만 이천이백 원, 아, 이만 오천 원까지도 갔다가 아, 내려올 수 있다는 부분 말씀드렸고요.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립니다만 이 봉은 그때그때의 봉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어, 뭐 음봉 양봉이 이렇게 제가 만들어 놨지만 이 부분은 그냥 제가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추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때부터 벌써 말씀드렸죠. 사월 이일 날, 그죠? 이때부터 이런 어, 전개 과정을 한번 생각을 해보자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이렇게 하면 좀 안 헷갈리시겠죠? 그래서 어, 요렇게 됐을 때, 그리고 난 다음에 요렇게 되어서 요렇게 되어서 요렇게 요렇게, 그러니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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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으로, 그죠? 어, 그리고 보십시오. 외국인이 계속 들어오고 있는 모습들 계속 보이죠. 다른 종목과는 좀 다르죠. 어, 그래서 제가 그때 말씀을 드렸었고요. 그런데 제가 손절 라인을 하나 드렸었죠. 만 사천 얼마였죠? 네. 요거 한번 찍어볼게요. 네, 만 사천팔백 원이네요. 만 사천팔백 원을 침범해서 넘어가 버리면 만 천 원과 만 이천 원까지 올 수 있다. 이 부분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손절 라인이 되겠죠. 만 사천팔백 원을 손절 라인으로 잡고 대응을 하시게 되신다면, 어, 파미셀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어, 이 라인을 기준으로 해서, 어, 잡으시면 될 거예요. 음. 자, 오늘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음, 또 궁금하신 부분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있으시면 말씀을 해주시면 돼요. 아, 제가 지금 준비하고 있는 종목들이 레몬하고 에스맥 이런 부분들인데요. 자, 레몬하고 에스맥을 잠깐만, 잠깐만 볼게요. 레몬이 지금 이렇게 내려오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정도 라인에서 반등 구간이 있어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그래서 그 라인을 잡아서 제가 방송을 준비 중입니다. 네. 그리고 또 제가 말씀드린 부분들이 뭐 있었죠? 어. 그리고 레몬, 에스맥, 그리고 헬릭스미스, 다날. 다날 벌써 전부터 말씀드렸다는 부분 다시 말씀드리고, 에이치엘비 등등 지금 스윙 종목으로 다가서기 좋은 종목도 굉장히 많고요. 레몬하고 에스맥은 떨어지는 칼라를 잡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자, 오늘은 자, 지금 시간의 방송은 자, 여기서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제가 또 좋은 공유 종목으로 또 계속 찾아뵐 테니까요. 좋아요, 구독, 댓글 좀 꼭 부탁드리고요. 네, 지속적으로 제가 자주 찾아뵐 수 있도록 또 노력하겠습니다. 네, 이상 방송 봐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주식방송 무명인이었습니다.